안녕하세요, 준수입니다.
반가.
오늘은 홍성 죽도에 왔습니다. 죽도 백패킹을 저희 둘과 현우와 셋이서 진행을 할 건데요. 저희는 서울에서 여섯 시 반에 출발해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사십 분쯤 도착해서 열 시 배를 타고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오게 됐는지부터 먼저 보고 오시죠.
짐이 한 다발이에요. 우리 하루 동안 먹은 식량.
걔도 앞에.
상수형 집에서 출발.
출발!
배고파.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워워워워 예.
네, 열 시 배요. 내가 이거 한 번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한 장에 다 쓰는 거죠.
어.
신분증?
어.
네. 출발.
열 시니까 빨리 승선할.
네.
되게 멋있게 말씀해 주신다. 야, 진짜 조그맣다. 귀엽다, 야. 네. 배요, 저 작은 애.
배 탔고요. 여기서 십 분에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도 열 시 배 타서 다행이다, 그치? 날씨가 맑아.
그럴까요?
어, 나 오늘 완전 머리 뭐야?
형 오늘 뭐 선거 나가요? 너무 졸려요.
진짜 정확히 십 분 걸렸다, 십 분. <laughs> 배틀그라운드 같아. <laughs> 너의 총만 파밍하면 되겠다.
이십오 명이에요. 밥 안 해요.
야, 날씨 오졌다. 뭐야? 와, 너 짐 진짜 많긴 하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그러니까 말이야.
현우야, 너 진짜 무슨, 너 이거 전투하러 온 사람 같아. <laughs> 와, 내가 기대했던 죽도의 하늘이야. 진짜. 아, 기분 좋다. 야, 노래방도 있대. 저건가 보다. 야영, 야영장 이백 미터. 여기서 우측인 것 같아. 아. 우와, 여기 예쁘다. 비 온 다음에 하늘이어서 더 맑다. 갑오징어 회도 판다, 야.
진짜 개킹받네.
유튜브 촬영하시나 봐요.
<laughs> 네, 그렇게 도착을 했고요. 아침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너무 피곤해서 여기서 좀 쉬고 놀려고 합니다.
오늘 일기예보가 태풍이 온다고 했는데 보시다시피 날씨가 미쳤습니다.
어. 그니까. 그래서 아주 좋은 시간 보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애들 왔다. 이름이 뭘까? 얼음을 수분해서 놔둬 그러면. 야, 진짜 예쁘게 나온다. 야, 너 지금 되게 청량해.
사진 좀 찍어주세요.
아, 귀찮아.
아, 나 쟤 안고 찍고 싶은데. 너 일로 와. 어, 와. 바로, 바로 알잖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야, 이렇게 사람 되게 좋아한다.
여기서 키우는 거겠죠?
다양한 포즈 취해보세요.
이거 라이온.
<laughs> 아니, 나 진짜 이런 거 기대 안 했다고. 이렇게 맑은 죽도.
제가 근데 제가 날씨 요정이에요.
내가 보고 싶었던 게 딱 이거야. 왜냐,
진짜로.
뭐요? 그 표정으로 쳐다보는 거 왜요?
조금만 먹어봐. 라면 먹고 싶다. 거기다가 볶음밥 싹 해가지고 먹고 싶어.
햇반을 지금 쓴다고?
요리 누가 할 건데?
요리 상수잖아요.
역할이 다 있잖아요. 저희 쉘터 주민이에요.
난 설거지, 난 설거지.
야, 너는 이름이 뭐야?
일로, 일로 좀 와봐. 일로, 일로.
너는 앞으로 준수야. 준수야. 준수 맞나봐.
꼬리 바로 흔드는 것 봐.
잘 잔다, 쟤. 난 책 읽어야지.
The good news is that we don't have class tomorrow.
와, 되게 예쁘다. 이래서 다 죽도 죽도 하는 건가? 저 건너편 섬들 산들 너무 멋있지 않냐? 우리 매니저 답다.
매니저 힘들다.
어.
매니저 맛있는 거 먹고 싶다.
먹자, 맛있는 거. 각 줄로.
view 좋긴 하다.
그래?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아, 이런 거 한번 또 남겨줘야지. 상식 배틀 하자.
폭력이 가장 많은 나라는 <laughs> 칠레.
어딘데? 어, 어. 준민이 엉덩이 진짜 실룩실룩 하면서 걷는다.
아, 질수 없어.
아, 여기 개 시원하다.
아, 면은 안 땡겨.
어, 너는 덮밥 먹어.
네, 형이 정해줘요.
정하라고 정해주냐고?
저렇게 나온다고?
얘는 확실히 금쪽이가 맞아.
또, 또 이거 밥상머리 젓가락 갖고 씨.
우리 아빠 같아.
<laughs> 난 노알콜 맥주도 먹었고.
왜 노알콜을 마셔? 그럴 거면 음료수나 마시지. 돈 아깝게.
음료수는 다 설탕 들어가잖아. 노알콜은 설탕 안 들어가고.
국에다가 말아먹어.
난 많이 안 먹을 거야. 많이 먹어.
먹어보고 얘기해.
나 별로 안 고파.
오.
덮밥은 조금 기다리셔야 되고 칼국수는
오.
하나하나. 네, 저희는 칼국수만
음? 고소해요.
안 달아서 그래.
음, 맞아 맞아. 안 달았어.
오 분 전까지만 해도 혹시 입맛 없다고 했던 분 아닌가요? 난 근데 얘가 먹으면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저도 예측을 했어요.
얼마나 편해, 예측 가능하고.
본능적인 남자. 아, 뭐야 너는.
잘 먹었습니다.
비싸긴 해.
근데 원래 선 물, 선 물가가 그래.
더 비싸긴 해.
그치, 설물가, 설, 선 물가가 그렇지 뭐.
이거는
아니 재방문 의사 없긴 해.
애매하긴 해.
맛은 있긴 해 근데.
맛은 있긴 해.
맛은 있긴 해.
오.
다 먹고 나서 불만이 많긴 해.
어, 잘 먹어. 나 새우 세 마리 먹었긴 해.
애매하긴 해. 이렇게 턱 내밀어야 돼. 애매하긴 해. 현우씨, 잘하자. 누가 태풍 오고 누가 흐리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 이제 그거다. 장마 전에 마지막 백패킹 모레. 날씨 좋긴 해.
날씨가 좋긴 해.
아, 내가 만든 그늘인데 거기 들어가 있어. <laughs> 귀여워. 아니 너무 귀엽다. 어떡해. 여기서 자고 있는 거 뭔데.
여기가 조금 그거다.
아 그러네.
여기가 좀 조용한 그 시크릿?
턱에 묻은 선크림.
오, 시원하네.
여기 모래사장이네 여기는.
어, 아프긴 해.
아파?
아프긴 해. 어, 뜨거워, 씨.
야, 너 사진 찍어줄까 지금?
네. 아! 아!
입수 한번 해. 뭐야 씨. 어떻게 허리에 무당벌레가 있냐? 가만히 있어봐.
무당벌레 진짜 몇 년 만에 본다.
어, 어 날라갔다.
무당벌레도 나나?
너 진짜 몰상식하다. 쉘터한? 왜 이렇게 희동이 같냐?
뭐야?
최희동.
뭐야?
되게 잼민이. 오, 좋은데? 고생하셨어. 난 걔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잘 잤어?
얘 애기 같아.
아까 자던 애 아니죠?
어.
사돈의 맞잖아.
아니야, 걔는 한가야.
뭔데 그거.
어, 쳐다본다. 가만 있어봐. 헹궈서 줄게.
얼마지?
안 마신다.
어, 물 마셔. 어, 안 마신다.
내비둬 내비둬. 쟤 먹고 싶으면 먹겠지.
이 자식.
먹어.
아니 자기 냅둬. 어, 마신다. 마셔.
귀여워. 목마른 것 같더라.
여기 저번 주에 백 명 넘게 왔대요. 첫 차로 와서 여덟 시 반 배 타고 와가지고 바로 뛰어와야 여기 맨 앞자리 찾으셨어요.
누가 그래?
저기 매점 사장님이.
그거 뭐야?
이거 토너. 그 용기에다 담으면 이렇게 거품 나요.
왜?
거품 펌프가 그 변환 역할을 해줘.
아, 우와. 별게 다 있네.
그래서 거기다가 소분해서 쓰는.
넌 역시 에겐남. 여기 진짜 개힐링이야. 엄청 좋아.
내 침대가 꺼졌어.
뭐야?
민...
되게 기상천외한 박사님 같아.
아니 민박집 아저씨 같다니까요.
맞지? 아까 얘 앉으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냐? 나 진짜 지금 소년미도다.
얼굴이 왜 이렇게 부으셨죠?
잠을 한 사발이 자가지고요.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줘.
여기 민박집은 요리도 해주시나봐요.
예, 그럼요.
이제 비계로 불판을 한번 닦아주고. 삼겹 쓰리, 목살 원, 고기 냄새를 맡고 찾아온 누렁이,
아이고, 또 음식을 먹고 왔구나. 귀여워, 진짜.
너 이게 여기 있는 거 함부로 먹으면 안 돼?
자상한 민박집 아저씨.
와, 이제 진짜 뭐 많아졌다. 대박이야.
이거 물 아니고
야, 너 왔냐? 딴 데 갔잖아, 너 아까.
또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여기다가 햇반을 하나 놔둘까?
아, 여기다 그냥 말아도 되죠.
저기다가 말아야 돼.
그래, 나 많은 거 싫어.
빨리 뛰어가서 휴지 사올 사람.
혹시 아까 형 차에 있었는데.
음! 고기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맛있어 먹어야 돼. 아, 김치를. 아, 진짜 몸에 안 좋을 것 같아.
아니, 아니요, 조금 더, 조금.
이거는 지금 전보다는 주는 거 맞아?
시, 식혀서
여기서 전보다는 이제?
깨 기다려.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해.
졸라 맛있어.
맛있지?
먹었어요?
어.
아니, 이제 어디 안 가겠다.
얘 새끼야서 괜찮아.
어, 여보세요? 나 여기 캠핑 와 있어.
맛있지? 아니 아까 저기 침대에 누워서 자는데 파도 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는 거야. 아, 그거 진짜 힐링이더라.
그러니까 일부러 그걸 집중했어요.
그러니까.
파도만 듣자.
어? 너 이제 아예 거기 앉아 있는 거야? 어? 응, 물 마셔. 물 마셔. 아, 역시 카메라에 안 담겨. 얘 뭔데?
너 뭐야?
아, 귀여워. 아, 아 깼다, 깼다.
깼어, 깼어.
미안해, 미안해. 잘 잤어?
너 이제 못 가.
되게 귀엽게 주시네.
음, 얘 되게 포장 용기가 시골 같지가 않네.
그니까.
뭐야?
뭐야? <laughs> 이거는 시골인데? 그리고 상추를 하나 깔자.
응, 좋아요. 상수.
나 어렸을 때 별명 상추였는데. 우와.
칠만 원치인데?
와, 많긴 하다. <laughs> 왜?
상수형이 밥 줬다고 이제 상상 좋아하네.
너 왜? 어? 에?
아, 진짜 너네들이 힐링 시킨다.
왜 이러는 거야? 쟤는 저기서, 아, 미안하다, 쟤 좀. 아니, 얘네 이름 알았어.
나 그거 붕어빵.
누렁이랑 도치래. 도치? 누렁아. 도치?
뭐야? 아,
아, 도치 너무 귀여워. 와, 언제 이렇게 어두워진 거야? 도치야, 너는 이제 우리 가족 하기로 한 거야?
털이 고운 것 같아.
맞아.
그죠? 반들반들해가지고.
핸드폰 금지. 핸드폰 금지. 와, 수박 봐, 수박.
바람 가야지.
쟤 자. 아니, 죽도 진짜 좋아. 죽도 난 사랑에 빠졌어.
우리 감성이랑 잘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아니, 우리 도치 완전 지금 기절한 듯이 잤어.
도치야.
아, 자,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 진짜 어, 어떻게 사람이 저럴까? 아, 빠졌어. 빠졌어.
아, 진짜 귀여워. 어떡해. 쟤 지금 빛 안 보고 싶어서 저러는 거잖아.
형이 어떻게 알아요?
아이씨.
형이 어떻게 하냐고요?
짜증나게 하지 마라.
빛을 보고 싶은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아유 불편해. 아유 불편해. 좋은 자세 찾아야지 또. 그렇지. 왜?
야, 달이 진짜 밝아. 저 바다에 비치는 달빛 보여?
와, 환상이다. 와, 이건 진짜 환상이다.
너네 되게 감성적이어 보인다.
아니 나 일 분도 안 앉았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아, 얘구나. 아니 이게 말이 돼? 내가 꼭 책임질게. 해맑아서 좋아. 내가 꼭 어떻게든 책임질게. 내 몸무게에 대한 책임은 내가 물고 간다. 아침 맛있게 먹고 이제 갑시다.
김치.
아, 김치.
조금 될 것 같은데.
그치. <laughs> 직접 짠 참기름 투하. 그렇게 서 있는 이, 그렇게 서 있는 근거는 뭔데? 찐따같이? 너 살 빠졌냐? 어깨가 살이 좀 빠졌는데? 너 말고.
긁히는데.
<laughs> 아니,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야. 왜 긁히는데? 여기 화로대에 장작 피워도 된다는 블로그 글이 있어서 장작 갖고 왔는데요. 안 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래요. 장작 저희처럼 쓸데없이 갖고 오지 마시길. 와우!
이십 킬로그램 나가겠는데? 이십 킬로그램 넘게 나가겠는데?
대박이다, 쟤. 다리는 빈약해 보이는데. 누렁이 따라간다.
우리 마, 마중 나와주고 배고프다, 야.
배웅인데? 마중 아니고 배웅인데?
아, 진짜. 아.
<laughs> 야, 얘 진짜, 진짜 짜증냈어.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짧아가지고 느리네. 음, 왔어. 아쉬워서 왔어. 응? 갈게.
<laughs>
이렇게 마중이니까 하게 되겠지? 어디까지 배웅해주게? 도착.
이제 오지마, 도치. 길 잃어버려. 안녕. 죽도 어땠음?
죽도로 더, 더웠어요.
아, 왜 저? 아, 근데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사장님이 진짜 부지런하시고 깨끗하셔서 다 깨끗해, 다 깨끗해, 진짜.
엄청 깔끔해. 엄청
저희는 이제 출도하는 배 타고 차로 가서 에어컨을 좀 쐬야 되겠습니다.
아, 좋아요.
그만 가, 얘들아. 너네 이제 집으로 가. 길 잃어버려.
탔어.
아, 귀여워.
탔어.
누렁이는? <laughs> 도치 안녕.
아,
누렁이는? 아, 여기 백설이랑, 백설이 아닌가 얘?
여기 할머니.
백설이랑 같이 있네. 귀여워. 그만해, 일로와.
<laughs>
잘 사시.
졸려.
아니 나는 얘가 너무 귀여워. 어떻게 얘? 여기서 왜 자고 있는 거야? 쟤 뭐야? 하룻밤 지났다고 안 오는 거야? 그치, 안녕. 잘 있어. 어? 잘 있어. 안녕. 다음에 또 올게. 아이 좋아. 아이, <laughs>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자, 안녕.